다 팔았어.
해, 해.
이제 다 팔았어.
천천히 해, 천천히 해.
다 팔았어. 뜯으면 이게 값어치 떨어지기 때문에. 형님 그거 제가 살게요. 일단 좋은 가격 얘기해봐. 그럼 먼저 높은, 높은 가격부터. 야, 이거 지린다.
뭐 휴대폰이야?
힐 전화. 형님 전화, 집에 전화 있습니까?
그럼 나 사무실인데.
자, 이거 써 하면 힐, 형님 힐 여자도 없어.
형은 지금 불법 전화기 쓰고 있어. 어?
힐 전화.
구백, 구백 메가헤르츠 지금 무선 전화기를 쓰고 있는데.
구백 헤르츠 뭐야?
어, 그 불법이야. 지금 구백 메가헤르츠 쓰면 안 돼요.
미니에 만 오천 원요? 딴 사람부터 먼저. 예. 핸드폰 운전 때 구만 원에 산다고? 이 사람 뻥카겠지? 내가 계속 뻥카 치면 차단한다. 자, 그리고 야, 이거 어제 이게, 이게 아무도 이게 안 사냐 이거. 타이타닉 이거 퍼즐.
뭐야, 배, 아, 퍼즐이야?
아, 퍼즐, 종이 퍼즐. 왜 아무도 안 사, 타이타닉? 응? 자, 그리고 오늘 뽑은 것 중에서 제일 하이라이트. 아! 청소기도 있네? 청소기 쓸래요?
아니야. 이거 뭐 차량용이야? 아,
차량용은 아닌데 그냥 쓰는 거지. 자, 형님 쓸라면 형이 줄게. 팔기 전에 이게. 집 청소기 있습니까?
큰 거 있어.
간단하게 할 수 있잖아. 아, 산적영이 스타워즈 이게 예약한다고? 아, 그래요? 아, 그러면 아이, 그러면 산적형님 예약.
아, 산정님 드려야지.
요거는, 야, 요거는 솔드 아웃. 예. 자, 요거는 sold out. Salt인가 솔드인가?
썰, 썰, 썰 아웃.
솔드 아웃. 얼마인가는 저도 모르죠. 아, 적당하게 가격 불러주시면. 아, 미니언즈는 솔드 아웃.
솔트는 소금이고.
예, 솔드 아웃. 스타워즈는 끝났습니다. 빨리빨리 얘기해줘야 돼. 늦으면 끝납니다. 삼만 오천 원이야, 이거? 야, 이게 오늘 제일 뽑기 힘들고 비싸고, 내가 봤을 때 이게 이제 제일 힘들게. 어, 쉣, 퍼킹. 이, 이 고기가, 이 상어가 움직거리는가 봐, 이게. 예, 움직거리고. 지금 이게 보시면 이 고기 세트들 있잖아. 이것들을 모으는 거, 모아서 이제 움직거리는가 봐. 한 방에 브루스!
아, 우리 또 이게 이런 것들 또 연말에 또 그 조카들의 이제 선물로 이런 것도 많이 또 쓰이고.
장사하자 아 장사하자 먹고 살자. 오늘도 방실방실 밝은 대한민국의 하늘.
예, 감사합니다. 아, 미니언즈 끝나버렸네. 자, 한방 승리. 한방에 브루스. 해적선은 저도 자세히 모르겠으나, 아, 그, 적힌 걸로 보면, 해적선 안에 물을 넣고, 해적선 안에 물을 넣고, 여기 안에 상어도 돌아다니고, 뭐, 이 보면, 방향키로 전진을 한다, 돛을 올려 상어가 울거리는 바다로 나가자, 뭐 이런 것들인데, 아, 해적선 안에서 뭐, 물로 가지고 노는 거 그런 것 같네요. 네. 그래갖고 이제 뭐, 요런 거 해골, 어디 있죠? 네, 여기 시킨 거 보면, 상어떼가 울거리는 바닷속으로 물고기를 넣어주세요. 먹이를 준다. 해골 있거든. 장난감 같은 건데, 자, 애기들 노는 그런 건데요. 네, 오늘 칠만 원에, 예, 락 풀었습니다. 요거 칠만 원에 락 푸는 거 보면 최소 오만 원 넘는, 예, 장난감. 네. 자, 요거 또 일단 요 정도 되겠네요. 요 정도 되겠고, 자, 연락 주시면 카톡으로, 자, 구들장, 자, 구들장 연락 주시고, 게임기 연락 주시고,
구두장은 뭐야?
자, 합리적으로 이제 가격을 알아보시면 가격 설정하는데 도움이 많이 됩니다. 자, 아, 형님, 안으로 와, 이제 다 팔았으니까. 킵도 삼십 명 줘야 되는데 오늘 잠시만요. 이거 다 하고 드릴게요. 오늘 랜덤으로 스타워즈 미니언은 끝났고, 타이타닉 조각이 몇 조각이냐고요?
해.
자, 타이타닉, 타이타닉 어디 갔노? 타이타닉, 타이타닉, 네? 타이타닉 어디 갔노? 안 보이는데? 내가 어디 나왔느냐? 있네. 자, 타이타닉 조각수가 쓰리디 퍼즐이고 백십삼 피스. 네, 백십삼 피스. 자, 그리고 스피커 블루투스 되는 건가요? 스피커가 블루투스가, 아니, 이거 블루투스 되는지 한번 봐봐, 이거. 이렇게 적혀 있는지. 또 고맹 이런 거 잘 보기 때문에. 자, 악동님 열 개. 끝! 감사합니다. 아, 이 좋은 가격에 제시를 했는데, 그러면 이분에게 먼저, 자, 아, 뜬, 뜨르뜨.
블루투스 안 돼.
잘생긴 악동이, 아, 블루투스 안 됩니까? 아, 안 된답니다. 메모리 넣고 하는 건가 봐.
메모리 넣고 라디오, 라디오 되고.
좀 보여주세요. 어, 보여줬잖아. 라디오 되고. 블루투스 빼고 다 된다 생각하면 되겠네. 이런 거야. 그냥 휴대폰 꽂아가지고, 휴대폰 꽂아갖고 하는 그거야. 일단, 어, 이렇게 딱 붙여가지고 하는 건데, 이게 뭐, 뭐, 어떤 휴대폰에 지원한다는 건 안 적힌 거 보면 다 되겠죠? 네, 검색 한번 해보세요, 이거. 잘생긴 악동 이렇게 감사합니다. 게임할 때 쓰는.
우와! 리모컨 있어.
리모컨하고 다 있어. 아까 내가 뜯어봤습니다. 종이 타이탄이 삼만 팔천 한다고? 어? 아씨, 아까 전에, 아, 나 더, 너무, 너무 싸게 했나? 야, 이거 아니야, 이든. 더 비싼 거야, 해적.
포장을 거꾸로 해놨어.
오, 해적선 삼촌형이. 삼촌형이 또 소희짱 좀 보태준다고. 아, 그럼 이거 해적선은 삼촌형에게. 아, 삼촌형이 이거보다 훨씬 내가 또 칠만 원 뽑았다니까 더 좋은 가격으로. 나는 이 누구도 장난치는 줄 알고 좋은 가격 제시하길래. 아이고. 그러면 <coughs> 배송은 일 주에서 이 주 걸립니다. 네. 배송도 내가 보내면 힘들었어요. 이제 알바로 쓸기로 했습니다. 아, 이거는 솔트아웃. 네, 솔트아웃. 그거 이제 끝났죠, 이제? 그러면? 아, 우리 또, 그러면 우리 저 삼촌에게 저 뽑은 거 멘토스 좀 많이 좀 챙겨서 넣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스피커 사고 싶다. 아, 좋은 가격에. 어? 슈민짱.
아 장사하자.
어우, 쉼이 오랜만이야.
슈민이.
아 장사하자 먹고 살자. 오늘도 방실방실 밝은 대한민국의 하늘.
좋은 가격에 제시하는 분들은, 어, 이건 내가 약간 이득이다 싶으면 멘토스 많이 낀가 드리겠습니다. 예. 멘토스 많이 낀가 드릴게. 어, 슈민이 고맙고. 자, 슈민짱, 백 개, 끝. 슈민이 그, 카-, 킥비 없으면 얘기해. 어, 뒷골 아프다. 킥비 없으면 언제든지 얘기하세요. 아, 한방님 나 안 적었네, 여기. 한방이, 예. 아이고, 아똥님 또 열 개 실입니다. 감사합니다. 자, 그러면 일단 십 분 안에 써드릴 수 있습니다. 그래, 이 분 가자. 산 사람 없으니까.
자, 스피커, 아, 지금 들어왔기 때문에, 예. 스피커 포장 잘 됐습니까?
응.
아, 예, 왔기 때문에 스피커 됐고요. 자, 그러면, 어, 산저성님 타이타닉도 하신다고? 아, 진짜입니까? 아, 알씨카 있다. 맞다, 이든이 산대지. 아, 아직 다 안 했네. 요것도 있네. 카, 카 캠코더. 예, 카 캠코더. 이게 블랙박스인가 뭡니까, 형님? 찾아봐봐요, 이거. 자, 요런, 이제 후라시, 이거 또, 후라시가 이게 센데, 이거 불 한번 켜볼까? 아, 이것도 있죠. 아직 많이 있네요. 요것도 그, 내부에 한번 켜봤는데, 불 반짝반짝거리는 게. 자, 이 장갑은 내가 쓸게. 그러면 장갑 탈 때 쓰면 되고. 호인이 멘토 쉬시는 게, 아유, 손님 또 이게 또, 야, 이거 람보르기니 아닙니까? 네. 계좌번호 오류, 오류라고요? 어, 이상하네. 잠깐만. 저, 저, 내 휴대폰이, 어, 계좌번호가 오류일 리가 없는데. 어! 잘못됐다. 저거, 저거 아닌데. 계좌번호가 뒤에 안 적었네.
아, 내 건 나는 외우고 다녀.
저는 못 외웁니다.
난 다섯 개 다 외워.
그거 어떻게 외우고 댕겨?
장사하려면 막 외워야지.
아, 한 개 빠졌네. 죄송합니다. 계좌번호 오류 났네요. 자, 이거다, 이거. 아, 삼촌형이 또 바로 이게 또, 요거네, 요거. 감사합니다. 죄송합니다. 자, 람보르기니도 아까 산댔지?
블랙박스 맞아요.
블랙박스 맞습니까? 아, 저렴하게 매시겠습니다. 자, 자, 스피커하고 저렴하게 매시겠습니다. 요거는 차 있고, 이거 아시거든요. 차 있고, 자, 조종기, 조종기 있고요. 아답터 있고, 조종기 있고, 아답터 있고, 이 배터리 있고, 요거 세트입니다. 이거 그때 오만 원 주고 뽑았는데, 아, 사만 원 주고. 야, 이거 오늘 오졌다, 이거. 블러 스피커 살게요. 그래, 좋은 가격을 제시해 주시면 내가 이득 봤다 싶으면 좀 딴 것도 챙겨 드릴게요. 우리는 또 양아치는 아니기 때문에. 자, 그러면 자동차, 음, 보자. 불나오는 스피커 육만 원 산다고? 육만 원짜리가 아닌데 육만 원은 좀 뻥카 같은데. 아, 약간 뻥카 느낌이 드는데.
직접 가서 구매한다고요? 아이씨, 직접은 직거래는 좀 그런데, 아, 그러면 일단, 아, 지, 직접 온다고요? 어, 형님 가서 좀 팔고 가면.
어디? 어딘데? 위치 어딘데?
우장산이라는데?
우정산?
예.
카드 줘봐. 갔다 오게.
어?
택시 타야지 지금.
아, 카드 중에, 자, 자, 일단은, 아, 블럭은 있긴 한데, 좀, 자,
칼 들고 와서 당황한다고? 괜찮아. 나 한 세 방울 찔러도 괜찮아.
아이, 자, 일단은,
백가죽이 있어서.
뒤에 키팅 좀 할게요. 어, 금액이 또 왔기 때문에, 너무 이거만 하고, 하고 있을 수는 없기 때문에, 일단,
아니야. 야, 신경 쓰지 마. 신경 쓰지 마.
아이, 오늘 손님 오셨는데. 자, 카톡으로 많이 문의 주시고, 내일, 지금 바로 안 하시면 바로, 제가 지금 이벤트도 해야 되기 때문에, 지금 빨리 문의하시고, 아니면 나중에 다시 문의해야 됩니다.
아니야.
네. 나중에 이거 안 팔린 거는 벼룩시장으로 한꺼번에 제가, 예, 오, 오프라인으로 팔도록 하겠습니다.